요즘 누가 진심을 다해 사랑하죠? 썸은 많지만 찐 관계는 왜 이리 드물까요? 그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그 사람 진짜 나만의 사람이었을까? 요즘 사랑은 너무 빨리 시작되고 너무 쉽게 끝나죠. 근데 나만 그런 걸까요? 인스타 속 완벽한 연애, 그거 진짜일까요? 좋아요 수, DM, 이모티콘, 그 사이에 진심은 있나요? 우리 관계가 너무 가벼워진 건 아닐까요?
여러분, 어린 왕자를 읽어보셨나요? 작은 별에서 온 그 아이의 이야기는 어른이 된 우리에게도 여전히 많은 울림을 줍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어린 왕자와 그의 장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아마 여러분의 관계 고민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어린 왕자에겐 자기 별에 피어난 한 송이의 장미가 있었죠. 그는 장미를 특별하다고 생각했고 매일 물을 주고 유리 덮개를 씌워주고 바람을 막아줬어요. 마치 첫사랑 같았죠. 설레고 온 마음을 쏟는 것 같지만 사실 아직은 상대의 진정한 가치를 다 알지 못하는 풋풋하고 조금은 서투른 썸의 감정과 비슷해요. 그는 그 장미가 얼마나 소중한지 진정으로 깨닫지 못한 채 더 넓은 세상을 보고 싶어 별을 떠나왔습니다. 우리도 가끔 그렇죠. 너무 익숙하고 가까이 있는 소중한 것을 미처 알아보지 못하고 다른 곳에서 더 좋은 것을 찾으려고 방황하기도 합니다.
지구에 도착한 어린 왕자는 깜짝 놀랐어요. 눈앞에 수천 송이의 장미들이 펼쳐져 있었거든요. 내 장미가 유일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흔하다니. 어린 왕자는 큰 혼란에 빠졌죠. 이 장면, 왠지 익숙하지 않나요? 지금 우리의 모습과 참 닮아 있어요. 우리는 소셜미디어 피드를 넘길 때마다 마치 끝없이 펼쳐진 장미밭을 보는 것 같아요. 세상에는 이렇게 멋지고 예쁘고 잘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보이죠. 수많은 팔로워를 거느리는 인플루언서들, 화려한 일상을 사는 사람들. 이 모든 수많은 장미들 속에서 우리는 문득 내가 가진 것, 내가 사랑하는 것이 과연 특별한가 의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때로는 너무 많은 선택지 앞에서 무엇이 진짜 나에게 소중한지 헷갈리기도 하고요. 좋아요만 누르고 스쳐 지나가는 관계들 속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린 왕자는 여우를 만나며 중요한 깨달음을 얻습니다. 여우는 어린 왕자에게 이렇게 말하죠.
네가 너의 장미에게 쏟은 시간 때문에 너의 장미가 소중해진 거야.
네 장미를 그토록 소중하게 만든 건 네가 장미를 위해 소비한 그 시간 때문이야.
이 말은 어린 왕자의 마음을 뒤흔들었어요. 다른 장미들은 그저 아름답기만 할 뿐 아무런 의미도 없었죠. 하지만 자신의 별에 있던 담비는 달랐어요. 함께 울고 웃고 서로에게 시간과 노력을 쏟았던 존재였거든요. 그 시간들이 바로 그 장미를 유일하고 특별하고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장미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쉽고 빠르게 관계를 맺고 또 쉽게 단절하기도 합니다. 인스턴트 관계에 익숙해져 있죠. 하지만 진정한 찐 관계는 절대 인스턴트식으로 만들어지지 않아요. 내가 시간과 마음을 쏟지 않으면 그 누구도 나에게 특별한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나만의 장미가 있나요? 아니면 지금 막연히 수많은 장미들 속에서 헤매고 있나요? 진짜 소중한 것을 찾고 싶다면 밖에서 찾기보다 나의 시간과 진심을 쏟을 대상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미 당신 곁에 있는 장미에게 충분한 시간과 사랑을 주세요. 그것이 바로 찰나의 썸을 넘어 영원히 빛날 진정한 찐 관계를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당신의 진짜 장미는 누구인가요? 오늘 그 장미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